이게 진균 있는 상태가 이런 또 부석한 발톱은 수분을 이렇게 머금고 있거든요. 이제 그 상태로 점점 더 부석부석해지고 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발을 항균이 되는 세정제 이용하셔가지고 음. 이것도 균이잖아요. 그래서 그 균을 눌러줄 수 있는 전용 풋바스 이용하셔서 발을 닦고 잘 말려주셔야 돼요. 드라이기나 네.
음.
이런 식으로 따로 건조를 시켜주셔야 돼요. 보시면 발톱이 잘 갈려나가거든요. 근데 정상적인 발톱은 이렇게 갈리지가 않, 않고요. 이렇게 무좀에 의해서 부석해진 발톱만 갈려나가요.
어.
음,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부분은 무좀 때문에 약해진 발톱들.